강도 조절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됐다. 되긴 하네요. 요거 이제 대세요.
아, 떨려.
손 대세요.
갑자기 범죄자가 된 것 같아.
네, 이게 잘 못하는 게 일단은 calibration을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게 손에서 나오는 땀의 양을 통해서 전도율이 바뀌는 걸 측정하는 거라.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제 뭐 예능에서 나올 때 이거 딱 켜고 이러고 그냥 하거든요.
네.
근데 이러면은 사실 안 돼요. 그래서 이때 질문을 먼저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질문을 해야죠. 앞에 궤도가 잘생겼나요?
당신은 여성입니까?
네.
네, 그럼 이제 기본 상태에서의 땀 양을 측정한 거예요.
아, 지금?
네, 왜냐면 너무나 당연한 진실을 말씀드린 거잖아요.
당연하니까. 예.
근데 이제부터 질문을 들어갑니다.
예. 아, 뭐야.
당신은 스라소니 아카데미에서 나오는 여성 출연진 중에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예쁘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이거는 yes라 그래도 그렇고.
아니에요.
<laughs> 괜찮으세요? 안 아프세요? 안 아프세요?
아, 이거 참으면 되는 거예요? 아, 지금 이렇게 참으면 되는 거예요?
<laughs> 못 참아, 못 참아.
아니에요.
아, 좀 올려야겠다, 좀 올려야겠다. <laughs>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나 아픈 거 싫어하는데.
이거 잘 못 참으세요?
아, 해본 적 없어요.
아, 진짜 이게 생각보다 아파요.
아, 나 아픈 거 싫어하는데.
죄송합니다. 예.
진짜 아파요?
아, 진짜 아파요, 근데.
그냥 약한 걸로 해주세요.
좀 약하게, 더 약하게.
어.
최대한 약하게 하면 이게 참을 수가 있어서. <laughs> 내가 없으면 스라소니 아카데미는 망한다.
아니에요.
네.
오, 진실! 야, 좋습니다.
아, 난 아픈 거 없어.
말하시네요.
난 무조건 진심을 말할 거예요.
아픈 거 진짜 못 참으신다. 아, 좋습니다. 예. 그럼 두 번째 질문.
진심을.
네.
내가 스라소니 아카데미 출연진 여성 출연진 중에 가장 예쁘다.
아, 그건 아니다.
아니에요.
어, 아니다, 아니다. 아, 무서워.
오, 진짜 진실만 말하신다. 이러면은 재미가 없는데. 예.
아, 저 거짓말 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서.
좋습니다. 예, 그러면은 예, 마지막 질문. 나는 다시 태어나도 오상진님과 결혼한다. 오상진님과 결혼한다. 진짜 진실만 말하신다. 이러면은
아, 저 거짓말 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 아, 모르겠어. <laughs> 아, 나 진실만 말해야 된단 말이야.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요거는 부정적으로 봐야겠네요, 약간.
아, 대답을 안 해도 얘가 혼내주네요.
예. 그쵸. 일단은 땀이 많이 났다는 것 자체가 이 질문 자체가 곤란한 질문이다.
이미 답을 못했다. 이미 답을 못했다.
그렇죠, 그렇죠.
어, 땀 났어, 근데.
예.
오, 방금 땀이 싹.
예. 네. 근데 뭐 땀이나 뭐 호흡, 맥박 뭐 이런 것들을 다 읽어야 돼요, 원래. 그런데 이거는 그 중에 하나인 손에서 나는 땀 정도를 측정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보통 실제 거짓말 탐지기는 복합적으로 사용합니다.
오.
다.